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 조선은 청나라와의 화의를 위해 왕자와 대신을 보낸다는 임기응변을 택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왕자가 아닌 능봉군, 대신이 아닌 형조판서 심집을 보냈다. 청군은 의심했다. 저들이 진짜 왕자와 대신인가? 그때 통역관으로 파견된 한 인물이 불려나왔다. 그의 이름은 박난영. 그는 단순한 역관이 아니었다. 박난영은 광해군 말년부터 조선과 후금 사이를 수십 차례 오가며 양국의 이해관계를 조율해온 외교관이었다. 조선과 후금의 긴장과 화해, 그 외교의 최전선에는 늘 박난영이 있었다. 그는 외교의 최전선에서 조선의 국익을 지키고자 했고 위기 속에서 조정의 신뢰를 받았다. 그리고 그날 청군 장수 마부대가 물었다. 저들이 진짜 왕자와 대신인가? 박난영은 가짜 왕자 가짜 대신이란 걸 알면서도 조선의 체면과 국권을 위해 이렇게 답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왕자와 대신입니다. 그의 말은 곧 거짓으로 드러났다. 격노한 청군은 그를 참형에 처했다. 박난영은 남한산성을 향해 사배하고 의연히 형장에 올랐다. 그의 나이 육십이 세. 시대는 흘러 십구 세기. 조선은 또 다른 격랑의 시대를 맞이한다. 그 중심에 선 인물 안동준. 부산 왜관 훈도로서 일본과의 외교 최전선에 선 인물이었다. 안동준은 수년간 일본과의 관계를 관리하며 조선의 자주성과 외교의 균형을 지켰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정치적 역할은 흥선대원군의 심복으로서였다. 흥선대원군이 집권하자 안동준은 그의 측근으로서 왕권 강화와 대원군의 개혁을 보좌했다. 특히 일본이 보내온 외교문서에 황제를 참칭하는 문구가 들어있자 안동준은 격식에 어긋난다며 접수를 거부했다. 그러나 고종이 친정을 시작하고 대원군이 실각하자 안동준은 정치적 표적이 되었다. 권력의 그림자는 그를 덮쳤다. 고종의 측근들은 대일 외교 실패 책임을 안동준에게 뒤집어 씌웠다. 그는 정치적 박해와 몰락을 겪으며 참형에 처해졌다. 박난영과 안동준, 서로 다른 시대, 다른 길, 나라를 위해 묵묵히 제자리를 지킨 이름들. 박난영과 안동준, 우리는 오늘 작은 이름 속에서 큰 울림을 본다.